AI로 자동 세탁 완벽 실현 세탁기와 건조기의 완벽한 조합을 만나보세요. 세탁과 건조를 동시에 혁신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공간이 부족해서 세탁기와 건조기를 따로 두기 부담스러우셨나요? 그 고민을 해결할 제품이 여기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BESPOKE 그랑데 AI 원바디 세탁기 건조기로 공간도 절약하고 스타일도 더해보세요. 24kg의 대용량 세탁과 20kg의 강력한 건조 기능을 하나로 통합하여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게다가 에너지 효율 1등급이라 경제성까지 챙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설치 걱정은 하지 마세요. 방문 설치 서비스로 편리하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AI 기능 덕분에 빨래 무게와 오염도를 자동으로 측정해 최적의 코스를 추천받아 전기 요금을 아낄 수 있었다고 칭찬합니다. 또한 펫 케어 코스를 통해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가정에서도 깔끔하고 쾌적한 생활을 누릴 수 있다고 하죠. 이렇게 다양한 기능으로 공간 활용은 물론 실용성까지 잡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만족을 보장합니다.